참, 아, 너무 렉 걸려요. 나 혼자 렉 걸려? 나 이 게임을 SSD에 안 깔았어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저 누구 있다. 누구 있다, 누구 있다, 누구 있다. 나쁜 놈 아니야? 나쁜 놈인들 같아. 그러네. 빨간색으로 돼 있죠. 두 명이지, 두 명이지. 빨리 상위 모델로 바꿉시다. 날 못 받겠지. 쟤네들 뭘 때려? 쟤네들 뭐 하는 거야? 이게 뭐해? 지금 모래 갖고 장난치나봐, 쟤네들. 놀고 있는 애들 건드려야 되나? 원래 저 사람을 때리는 거였는데. <laughs> 버그인가? 자, 모래 갖고 장난치는 놈들. 저기요. 같이 놉시다. 같이 놉시다. 아니, 니들 미안하다. 모래 갖고 노는데 내가 때렸다. 그래. 그럴 수밖에 없었어. 미안해. 그럴 수밖에 없었어.